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선인자동차 강서전시장의 권현진 과장입니다. 네, 오늘은 어, 이천이십이 년 포드 레인저 랩터 어, 컨커 그레이 색상 차량 준, 어, 영상을 준비했고요. 네, 컨커 그레이 색상 지금 현재 어, 빠른 출고 가능합니다. 어, 지금 계약하시면 대략 한 달 정도, 한 달에서 두 달 정도면 출고 가능해서 이렇게 영상 준비했습니다. 네, 포드 레인저 랩터 차량은 현재 육천사백구십만 원에 가격이 책정되어 있고요. 어, 화물 차량이다 보니까 차량 등록 비용은, 어, 일반 차량은 칠 퍼센트인 반면에, 어, 랩터 같은 경우는 차량가의 오 퍼센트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물차 이제 혜택을 받아서 자동차세는, 어, 연, 어, 삼만 원 미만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사업자분들, 어, 면세 사업자나 간이 사업자분들은 혜택이 없으신데 일반 사업자나 법인 사업자분들은 물론 업종에 따라 좀 다를 수는 있지만, 어, 대부분은 부가세 환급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이 점 굉장히 사업하시는 분들께 메리트 있는 차량으로, 어, 다가오는 레인저고요. 네, 전체적으로 한 번씩 보여드리겠습니다. 레인저 랩터는, 음, 최대 적재량이 뒤에 보시면 삼백 킬로그램입니다. 삼백 킬로그램 들어가고 뒤에 이제 레인저 랩터 각인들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네, 견인력은 이 점 오 톤입니다. 와일드트랙은 삼 점, 반면에 와일드트랙은 삼 점 오 톤이고요. 최대 적재량은 육백 킬로그램입니다. 와일드트랙의 서스펜션이 이제 그 한 스프링이 들어가고요. 랩터 같은 경우에는, 어, 폭스사의 폭스 레이스, 레이싱 쇼옵쇼바 서스펜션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사이드 스텝은 알루미늄으로 들어가서 한층 더 가볍고, 어, 튼튼한 사이드 스텝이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네, 휠은 십칠 인치가 적용되어 있고요. 타이어는, 어, 에이티 타이어, all-terrain 타이어가 적용이 되어서, 어, 사시사철 어디든 험지든 일반 도로든 어디든 가실 수 있습니다. 네, 와일드트랙은 사, 어, 지금 현재 오천칠십만 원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대략 두 차량의 대략 가격 차이가 한 천사백 정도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랩터 차량이 와일드트랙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를 보이고 있고요. 예, 차체 자체가 조금 높고 폭도 조금 더 큽니다. 전장도 조금 더 길고요.
확실히 좀 더 남성다운 모습을 보여주는 랩터 차량입니다. 네, 포드에서 랩터라는 의미는 정말 강인한 그런 느낌을 보여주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요즘에 이제 포드에서 브롱코라는 차량이 이제 나와서 또 덩달아 레인저도 지금 현재 관심이 더욱더 각광, 각광을 받고 있어요. 그만큼 요즘 저희 포드 차들이 어, 굉장히 핫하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그레이 색상, 어, 랩터 같은 경우에는 총 네 가지 색상이 나오는데, 지금 보시는 그레이 색상, 그리고 블랙 색상, 화이트 색상, 퍼포먼스 블루 색상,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음, 그 중에 이제 이 그레이 색상은 굉장히 관리하시기도 편하고, 어, 굉장히 어, 좀 쉽게 질리지 않는 그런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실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실내도 이 정도. 가운데는 네, 팔 인치 터치스크린이 적용이 되었고요. 그리고 앞자리 이제 열선 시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핸들, 어, A, 에이씨씨 기능도 들어가 있어서, 네. 아, 저기 에이씨씨, 얘는 이제 와일드트랙은 에이씨씨가 들어가 있는데 얘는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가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정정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실내는 굉장히 심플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 인승 차량이고요. 네, 랩터는 어, 서스펜션이 확실히 좋다 보니까 어, 승차감이 굉장히 좀 부드럽고 어, 재밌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운전하는 재미가 확실히 있는 차량입니다. 어, 색상별로 출고 대기간이 조금 다를 수 있는데, 어, 웬만하면은 제가 한두 달 내로 차량 빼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 급하신 분들은 저 권현진 과장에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은 제가 신속하고 빠르게 차량 빼드리고, 어, 조금 더 좋은 조건으로 차량 받아보실 수 있게끔 이렇게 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